어느 정도 수익이 날까요?
평균 순수익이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장기로 손님이 들어오면 100만 원 내외가 남습니다.
최 사장님, 산책하시나 봐요?
네. 네. 사무실 앞에 산책하러 잠깐 나왔습니다.
요즘에 댓글이 많이 달리던데 보시는 분들이 궁금한 거 몇 개 좀 여쭤보려고요.
네. 아, 네.
바쁜 직장인이라 시간 빼기 어려운데 이게 현실적으로 운영이 가능한지.
네. 삼삼엠투 할 때 일단 제 수강생분들 거의 90% 이상이 직장인이거든요. 그래서 직장 다니면서 하시는 분들이 거의 대부분이라서 그 질문은 사실 직장인 부업으로 더 잘 맞는다라는 반증이 되겠죠. 바쁘면 못하냐라는 건데 바빠도 직장인들도 충분히 할 수 있다로 결론을 내면 될 것 같습니다. 시간과 에너지가 거의 안 드는 사업이기 때문에 지금 9개, 10개 관리하면서 하루에 30분 안 쓰거든요. 사실 1호점, 2호점, 3호점 했을 때는 하루에 한 10분? 20분밖에 안 쓸 거라서 충분히 바쁜 직장인이라고 하시더라도 충분히 가능합니다.
그럼 이거 시작할 때 초기 비용 어느 정도 들까요?
그냥 쉽게 저는 오피스텔 월세방만 하니까 보증금 더하기 200만 원 생각하시면 되고요. 200만 원 안에는 150만 원 소모품 세팅하는 비용, 그리고 50만 원 중개수수료 비용, 그래서 총 200만 원 생각하시면 되고, 보증금까지 생각하시는 거면 보증금 1000만 원이면 1200, 보증금 500이면 700 정도 생각하시면 됩니다.
초기 비용이 크진 않네요.
네, 초기 비용이 사실은 큰 부분은 아니라서 이게 그래서 제가 레벨 1이 삼삼엠투라고 하는 게 초기 비용이 덜 드는 사업이기 때문에 초보자분들이 접근하기 참 좋죠.
그러면 월에 평균적으로 어느 정도 수익이 날까요?
제가 지금 거의 수강생분들 물건까지 100개 정도 이상 컨트롤 해보니까 평균 순수익이 한 50만 원에서 70만 원 정도 보수적으로 남고, 장기로 손님이 들어오면 100만 원 내외가 남습니다. 근데 저는 단기적 손님이 들어왔다는 가정에서 평균 순수익이 50만 원, 60만 원, 70만 원 그 범위에서 남고 있어요.
그리고 제일 많이 물어보시는 게 33M2랑 에어비앤비 뭐가 다릅니까?
일단 33M2는 아시다시피 임대 쪽이다 보니까 전대업, 단기 임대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고, 에어비앤비는 숙박업이죠. 네, 숙박업이다 보니까 1박 단위의 숙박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되고, 아까 말씀드린 단기 임대는 일주일 이상을 임대하는 단기 임대, 그리고 전대를 해주는 전대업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지금 33M2도 많이 보이는 것 같은데 레드오션 아니에요?
네. 많은 분들이 레드오션, 블루오션을 되게 좋아하시더라고요. 근데 저는 일단 첫 번째는 사업의 레드오션, 블루오션을 가리기보다는 본인의 어떤 차별성을 가지고 레드오션 속에서도 블루오션을 만드는 게 중요한 것 같고요. 33M2도 저 2년 반, 3년 정도 됐는데 3년 전에도 레드오션 얘기가 있었거든요. 그거 왜 하냐고. 근데 저는 3년 동안 잘했잖아요. 그것처럼 남들이 얘기하는 레드오션은 사실은 허황된 게 많고요. 그냥 본인이 차별화해서 그거를 블루오션으로 바꾸는 걸 잘하는 게 사업적인 역량이 있는 게 아닐까라는 생각을 해서 결론적으로는 지금도 들어가도 충분히 블루오션을 찾을 수 있습니다. 그 대신 지역이나 입지를 또 정확하게 또 찾아야 되는 게 있죠. 저도 이제 매달 한 개씩 더 늘리고 있어요. 저도 이제 숫자나 이런 거 보면서 그게 데이터가 수익이 안 나면 저도 안 하겠죠. 근데 이제 수익이 남으니까 지금도 하고 있고, 그렇기 때문에 제 생각은 아직도 블루오션이다.
그 대신 자기가 잘 해야 블루오션이다 라고 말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이 단기임대 청소 꼭 직접 해야 되나요?
아니요, 직접 안 하고 저는 직접 한 적이 전혀 없고요. 저희 청소 이모님을 제가 3분에서 4분 정도 스페어 이모님까지 쓰고 있는데 전혀 본인이 안 하셔도 되고 이모님들 구해서 진행하시면 됩니다.
지금까지 운영하시면서 가장 힘들었던 에피소드가 있으신가요?
제 가장 최근에 계셨던 어르신분이셨는데 뭔가 이제 호텔 같은 서비스를 원하시는 분이 계셨어가지고 그거에 맞추느라고 뭐 힘들었다기보다는 약간 그 CS를 하기에 좀 귀찮았다? 그 대신 이제 저도 이 서비스업의 일종이다 보니까 그건 당연히 맞춰드려야 되는데, 그거 말고는 딱히 뭐 어려웠던 점은 없고, 저희 수강생분들 사례로는 와가지고 뭐 에어컨 청소해달라, 뭐 담배 냄새, 내가 났을 땐 담배 냄새가 안 났는데 담배 냄새가 난다, 이런 식으로 민원을 한 수강생분들이 몇 분 계셨어요. 좀 귀찮은 일이지만 뭐 해결이 안 될 문제는 전혀 없습니다. 그래서 뭐 걱정하시고 그 CS 때문에 뭔가 민원 때문에 걱정하시고 이 삼삼엠투 사업에 대해서 좀 진입장벽이 생길 일은 아닌 것 같고, 충분히 여러분들이 겪으시면서 문제가 일어나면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고민만 하시면 돼가지고 어려운 점은 크게 없었습니다.
그러면 최 사장님이 생각하시는 호스트로서 가장 중요한 마인드는 뭐가 있을까요?
아까 방금 말씀했던 것처럼 문제 해결이 제일 중요한 것 같고요. 문제가 공간 창업에서는 안 일어날 수는 없거든요. 그래서 문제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방법을 바로바로 생각해내는 사람이 좀 요 사업과 잘 맞는다라는 생각이 들고, 저도 이전 직장인 때는 그게 부족했지만 지금은 이제 5년, 6년 되니까 문제가 딱 터지면, 뭐 예를 들어서 뭐 소음이, 에어비앤비에서 소음이 난다, 뭐 소모품이 부족하다라는 문제가 발생하면 내가 어떻게 해결을 빨리 정확하게 해줄 수 있을까부터 생각을 하거든요. 그러다 보니까 조금 고객들에게 만족도가 좀 높았던 것 같고, 그런 빠른 피드백과 그런 거를 잘 하니까 제 공간 창업의 후기들이 좋게 쌓이고 그것들이 매출의 어떤 향상으로 이어진 것 같아요. 그래서 여러분들이 정확하게 가져야 할 자질은 문제가 일어났을 때 어떻게 해결할지에 대한 문제 해결력이 제일 중요하다.
공간 창업하기 위해서 사업자 등록증 꼭 내야 되나요?
사실 삼삼엠투를 위해서는 사업자 등록증이 필수적인 건 아니고요. 그래서 저는 1호점을 진행하실 때는 개인 기타 소득으로 5월 달에 신고를 하시고 진행을 하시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있고, 최근에 제 수강생분들 중에 공무원분들이 거의 3분의 1 이상이셔가지고 항상 사업자 등록증에 대해서 질문을 많이 하시거든요. 그럼 1호점은 개인 기타 소득을 해보시고 잘 맞는다, 2호점, 3호점 하실 때는 사업자를 뭐 차명으로 한다거나 다른 법인으로 한다거나 이런 방법을 생각하시라고 저는 조언을 드리고 있습니다.
이 지역이랑 입지는 어떻게 고르시나요?
네, 일단 말로써 할 수 있는 거는 직장인이 많은 곳 플러스로 플랫폼 내에서 예약률이 좋은 곳을 교집합을 찾으시면 제일 잘 되실 것 같고, 그리고 다른 수요들도 많습니다. 예를 들어서 뭐 재건축이나 인테리어 때문에 잠깐 집을 필요로 하는 사람들, 그리고 병원 근처에 있는 보호자분들이나 병원 실습생분들, 또 직장인인데 여러 가지 직장인 종류들이 있죠. 지방에서 오시는 분들도 있으실 거고, 외국에서 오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외국에서 오시는 바이어분들도 계실 거고, 재택근무하시는 분들도 계실 거고, 굉장히 수요층이 다양해서 그것에 맞게 지역들을 떠올리시면 그곳이 잘 될 확률이 높다. 그 대신 첫 번째는 직장인이 많은 곳 플러스 삼삼엠투 예약률이 좋은 곳을 찾으시면 공실에 대한 리스크가 현저히 줄어들죠. 그래서 그거를 가장 중점적으로 생각하시고 제가 방금 말씀드렸던 내용들을 첨가하시면 다른 호스트들보다는 훨씬 더 좋은 곳에서 장사를 하실 수 있을 겁니다.
지방에서 시작해도 괜찮나요?
네, 저희 수강생분들 중에 지방에 계신 분들이 굉장히 많은데 지방에서 할 수 있는 곳만 제가 하라라고 말씀을 드리고, 저는 이제 수강생분들이 이 지방 어때요? 라고 물어보면 해도 된다 안 된다를 그냥 명확하게 말씀드리거든요. 그 중에서 해도 된다라는 곳이 제가 지금까지 두세 곳 정도여서 거기서는 지방에서 그냥 진행을 하셨고, 안 된다라고 했던 분들은 지방에 계셨던 분들이라도 서울에다가 다 또는 경기도에다가 세팅을 다 하셨습니다. 그래서 지방도 어딘 잘 되고 어딘 안 되는 곳이 정확하게 정해져 있기 때문에 네, 잘 되는 곳이면 하시면 되고, 안 되는 곳이면 서울에다 하시는 게 또는 수도권 내에다가 하시는 게 예약률적 부분으로, 수익적인 부분으로는 훨씬 더 좋습니다. 네.
사장님, 오늘은 사무실에서 뭐 하세요?
오늘 제가 컨설팅 하는 수강생분들이 계신데 그분들이 이제 과제 피드백 해드려야 되고, 그리고 피드백 할 때 좀 제 프로그램 이용해서 하고 있거든요. 그거 좀 이제 막 하려고 <laughs> 열심히 하고 있습니다. 이거 하고 나서 이따가 또 수강생분들이랑 한 분 한 분씩 또 1대1로 유선으로 피드백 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그거 오늘 피드백 정리하고 저녁에 통화하는 것까지 마무리하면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보통 제 과제 주시면 보통 이제 물건은 3개에서 5개 정도를 본인들이 제가 스터디했던 거 토대로 이렇게 조사 보고서에서 갖고 오시는데, 제가 피드백을 옆에다 이렇게 간단하게 좀 씁니다. 쓸 때 제가 개발했던 분석 프로그램으로 판단을 하고요. 여러분들한테 뭐 영상으로 몇 번 보여드렸지만 이런 식으로 엑셀을 로딩 해가지고 스타트를 누르면 지금 수집을 하고 있고, 그래서 요거는 제 컨설팅 수강생분들한테만 좀 드리고 있습니다. 여러분들 이제 출근할 때 한번 돌려놓고 이제 직장을 갔다 오시면 딱 돌려져 있을 거고요. 이렇게 돌리면 이제 결과물이 이렇게 엑셀로 나오고 결과값 1, 2 이렇게 정리해서 나오거든요. 이제 수강생분들한테 결과값 2값만 보고 요게 얼마 이상이다 라고 하면은 임장을 바로 출발하셔라 라고 진행을 하고 있고, 요거를 보면서 계산 결과 이 값이 우리 기준점 이상이네, 오케이, 여기다가 피드백을 이런 식으로 좋다고 드려야지, 왜 좋다고는 이유는 이런 식으로 써드려야지 하면서 써드리고 있고, 여기다 플러스로 저는 4가지 기준점을 통해 가지고 지역 그리고 이 오피스텔이 잘 되는지 안 되는지를 판단하고 있거든요. 그걸 이제 수강생분들과 기준점을 같이 만들어 나가고 있고, 통과된 물건들만 피드백으로 좋다, 임장을 가보셔라 라고 하고 있고, 통과가 못된 곳은 여기 패스해라, 다른 물건을 찾아와라, 이런 식으로 대안책을 제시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런 식으로 피드백을 제가 알아볼 수 있게끔 간단하게 쓰고, 요걸 토대로 이따가 이제 저녁쯤에 수강생분들과 이제 시간 맞춰가지고 유선으로 통화를 드리면서 한 30분 정도 통화하는 것 같아요. 뭐 여러 가지 자금 상황이라든지 지금 어떤 상황까지 왔는지, 지금 이 물건은 왜 골라오셨는지 뭐 여러 가지 것들을 같이 고민하고 물건을 선정해서 우리 수강생분들이 임장을 떠날 수 있게끔 도와드리고 있습니다. 임장 갔다가 계약하시고 입주할 때 제가 또 입주 그 물건에 오프라인으로 점검 나가드리고, 제 수강생분들 기준으로는 수익화까지 한 10일 정도 걸려요. 일주일하고 한 3일 정도 내로 손님 한 팀이 들어오고, 손님 한 팀까지 딱 들어오면 이제 저희 컨설팅이 어느 정도 마무리가 돼가는 과정이라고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제가 잘하는 거는 우리 수강생분들 한 분 한 분씩 맨날 전화하면서 환경 설정을 해드리는 거를 일단 잘하고, 이 피드백을 왜 좋은 입주고 안 좋은 입주를 제가 거의 1년 반 동안 매주 두세 번씩 임장을 하고 있기 때문에 많은 수강생분들이 주시는 오피스텔은 제가 거진 다 가봤어요. 그래서 정확한 피드백을 드릴 수 있고, 그 정확한 피드백을 토대로 이제 수강생분들이 가셔가지고 계약도 진행할 수 있고, 모르겠습니다. 다른 호스트들은 얼마나 빨리 수익화가 되는지 모르겠지만 저는 이제 최대 10일 이내로 다 첫 손님이 들어오고 있고, 빠르면 하루 당일에도 다 들어오고 있습니다. 저희 수강생분들이 그래서 성과가 좋은 이유이기도 합니다. 그룹으로 하는 컨설팅 같은 경우는 이제 보통 한 달 내로 50% 이상이 계약하고 수익화까지 완료하고 있고요. 1대1 컨설팅 같은 경우는 100% 수익화까지 한 달에서 한 달 반 내로 완료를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그런 식으로 사무실에서는 이런 거를 1차적으로 진행을 하고 있고, 이런 거 토대로 이제 우리 수강생분들을 한 분 한 분씩 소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오늘 그래서 간단하게 유튜브 댓글로 담아놓은 것 중에 많이 겹쳤던 것들만 아까 우리 PD님이 몇 가지 질문해 주셨고 답변을 드렸고, 그리고 우리 수강생분들한테는 어떻게 소통을 하고 있는지를 간단하게 보여드렸는데, 요거 이외에도 여러 가지 질문들이 많았어요. 근데 이제 시간 관계상 오늘은 여기까지밖에 못 보여드렸는데, 여러분들이 더 많이 관심이 있으시잖아요. 그래서 그 관심 많은 질문들을 제가 7월 10일 날 오후 8시에 무료 특강을 엽니다. 그래서 여러분들이 놀러 오셔서 제가 지금 뭐 소모품 리스트나 그리고 전자책도 여러분들 참여만 해주시면 제공을 해드리고 있기 때문에 오셔가지고 받아가시고, 뿐만 아니라 오셔서 거의 두세 시간 동안 무한 질의응답 할 거거든요. 그래서 오셔가지고 여러 가지 해결 안 된 것들 질의응답 하시고, 여러분들 많은 인사이트 얻어가실 수 있는 시간 준비했으니까요. 7월 10일 오후 8시에 다시 한번 뵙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영상 봐주셔서 감사하고 또 좋은 날에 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